감사합니다.
하세요. 네. 어, 이거 잠깐, 형, 형 잠깐 촬영 좀 해주실래요? 제가 이거 배터리 좀 갖고 올까, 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. 네. 촬영 좀 잠깐 부탁드릴게요. 잠깐만. 충전 되죠?
어.
오케이, 오케이.
어, 이거 충전도 되는구나.
이게 보조 배터리가 있어야.
어, 좋다.
영경이랑 광호 나가려면 확실히 나가서 놀아줘야 돼. 오케이.
화이팅, 화이팅!
와우.
오, 나이스!
발로 차네.
조심, 조심, 발 조심. 어이.
까비 까비.
Good, good, good.
와 진짜. 와 나이스.
Good, good, good.
오씨.
이거 너무 미끄럽다 진짜. 미안하다.
좋아, 좋아, 좋아.
아이, 좋다. 아이, good. 아, 까비.
아이고.
패스 살짝 아쉬웠다. Good, good, good.
태영이 형, 태영이 형.
아이고.
어떻게?
어쩔 수 없어.
가, 가, 한 명 가, 한 명 가.
한 명 간다. 한 명 가, 한 명 가.
오케이. 뒤에, 뒤에 주세요. 다시 리턴, 리턴. 오케이.
아, 배, 패스를 발밑에 줘야 되는데 발밑에 못 줘.
아, 나이스. 뒤에서 그냥 유지.
네,
아,
어,
아, 나이스.
오케이. 형 칠 분 되면 바꿔주세요.
키퍼?
네.
오케이 오케이.
이거 이제 마커터 해야 될 것 같아. 시간 가려서.
다시 올립시다. 형 나와서 나이스. 리턴.
어이, 까비.
한 번 더, 한 번 더. 여기, 여기, 여기.
오이. 어이, 나이스 커버. 아, 오늘 은수가 우리 팀 에이스다.
뒤에, 뒤에.
아이,
반대, 반대, 반대. 반대 줘도 돼.
오이, 은수 good. 오이, 은수 나이스. 그렇지.
원이라 근데 배터리가 너무 부족해서 녹화를 시작할 수 없다고 뜨는데?
아, 진짜요?
네, 되는, 되고 있는 것 같긴 한데.
되고 있는 것 같긴 한데
어.
계속 그 왔다 갔다 걸쳐서 그런 거 보다.
아, 맞아. 그런가 보다. 계속 경계에 걸려가지고 뭔가.
<laughs> 일단, 일단 그냥 계속 끊어질 때까지 해주세요.
음.
<laughs>
어, 나이스 골.
일전이 나이스! <laughs>
아, 명준이하고 지금
지렸음.
왜 갑자기 영화가 됐냐?
막 바닥이 점점 하얘지는 게 느껴지지 않아요? <laughs> 그러니까 바닥이, 바닥이 점점 하얘져.
갑자기, 갑자기 개청했어. 나가야 돼, 우리.
<laughs>
압박 좋다, 압박 좋다, 압박 좋다.
와. 괜찮, 괜찮. 화이팅, 화이팅. 칠 분 됐어요, 혹시?
어, 칠 분 됐다.
아, 오케이.
킵교.
시, 나가면 킥교 할게요.
키퍼 교체.
우리 움직, 아.
오케이, 킥교 할게요. 잠깐 킥교, 킥교. 일 번, 일 번. 플레이, 플레이.
어, 꺼졌다.